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디자인예술계열 신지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간단한 이모티콘 제작을 해볼 거예요. 우선 이모티콘 제작에 앞서 먼저 어떤 소재를 사용하여 이모티콘을 제작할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주어야 돼요. 저는 소재를 카멜레온으로 잡고 주제에 맞는 여러 자료들을 핀터레스트에서 수집해 주었습니다. 찾은 카멜레온 자료들을 캔버스에 펼쳐놓고 귀엽게 단순화해줬습니다. 카멜레온의 세모난 머리나 큰 눈 등 카멜레온의 특징들을 강조해주며 동글동글하게 디자인해주었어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좋을 법한 기쁨, 분노, 슬픔의 감정들을 구성해주기 위해 감정 표현 자료를 참고하며 그려주었어요. 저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기준으로 제작하여 32장의 이모티콘을 스케치해 주었어요. 원래는 감정의 3단 표현으로 연계해서 쓰기 좋게 제작하려고 했지만 좀 더 다양한 상황을 연출하고 싶어 제가 제작하고 싶은 감정들을 칸 하나하나에 미리 적어놓고 시작했어요. 생각보다 이모티콘 32장을 스케치한다는 게 마냥 쉽지는 않더라고요. 뭘 더 넣어야 할지 소재가 금방금방 떨어지고 감정 표현만으로는 다 채우기 어려워서 중간중간 친구랑 카톡도 해주면서 다른 이모티콘들도 조금씩 참고하면서 그려주었습니다. 이렇게 32장의 스케치가 모두 끝났습니다. 간단한 스케치들 뿐이지만 32개나 되는 개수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고민을 드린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선화와 채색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예술계열 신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